조 바이든 대통령과 초당파 상원의원들이 1조 달러 사회 인프라 초당안에 전격 합의했습니다. 연방 차원의 세입자 강제퇴거 중지령, 즉 eviction moratorium이 7월 말까지 한 달 더 연장됐습니다. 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41만 1,000건으로 2주 연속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카운티 10곳 중에 4곳이나 내 집 마련이 어려운 주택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미국민들의 기대 수명이 지난해 1.8년 감소해 76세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초당파 상원의원들이 사회 인프라 초당안에 전격 합의해 세금 인상 없는 1조 달러짜리 사회 인프라 투자 방안은 초당적 합의로 성사시키게 됐습니다. 추가 현금 지원이 포함될 것으로 보이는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은 추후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하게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면택 기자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후 처음으로 초당적 타협에 성공해 양당 상하원의원들의 다수가 지지하는 사회인프라 방안을 최종 성사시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민주공화 양당의 초당파 상원의원들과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서 회동을 갖고 함께 나와 우리는 딜을 이뤄냈다고 선언하고 양측이 모든 것을 얻어낸 것은 아니지만 사회 인프라 시설을 개선하는 방안을 초당적 타협안으로 성사시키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We have a deal. And we agreed on infrastructure. We made serious compromises on both ends. There is, and they'll give you the numbers.
바이든 대통령과 공화 11명, 민주 10명 등 초당파 상원의원 21명이 합의한 기본 합의에서는 미 전역의 도로, 교량, 인터넷, 전기 유틸리티 등 전형적인 사회 기반 시설 개선에 신규 예산 투자 5,590억 달러를 포함해 8년 동안 1조 2천억 달러를 투자키로 했습니다. 재원 마련 방안에서는 양측이 제안했던 세금 인상안은 모두 제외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제안한 기업들의 법인세를 현행 21%에서 28%로 올리는 방안과 공화당 측이 내놓은 휘발유 값의 물가 인상 연동, 전기차 세 수수료 부과 등은 모두 제외키로 했습니다. 대신 IRS의 예산과 인력을 늘려 세금 회피자들에 대한 탈세를 추적해 10년간 1,000억 달러 이상 걷어들이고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서 사용하지 못한 자금을 전용에 충당하기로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과 초당파 상원의원들이 합의한 기본 합의를 토대로 법안을 만드는 입법 작업을 거쳐 독립기념일 연휴를 마치고 개회하는 7월 12일 주간에 상원에서 표결에 붙여 60표 장벽까지 넘어야만 초당적 사회인프라 법안이 확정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사회인프라 방안은 초당적 타협안으로 성사시키되 민주당 진영의 핵심 사안들을 담는 인적인프라 가족 방안은 추후 별도 추진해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하게 될 것임을 미리 예고했습니다.
Any of my family plan issues, the child care tax credits, the human infrastructure that I talk about. And that we'll see what happens in a reconciliation bill in the budget process.
2조 달러 안팎이 될 것으로 보이는 인적인프라 방안에는 Child Tax Credit을 2025년까지 연장 시행하고 오바마 케어 등 헬스케어 혜택도 확대하며 preschool과 커뮤니티 칼리지의 무상교육, 나아가 추가 현금 지원금까지 막판에 포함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진보파 상하원 의원들은 중도파 동료 민주당 의원들이 인적 인프라 방안의 독자 가결에 동의하기로 합의해야 사회 인프라 타협안도 수용할 것이라며 두 가지 인프라 방안을 모두 성사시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연방 차원의 세입자 강제퇴거 중지령, 즉 eviction moratorium이 7월 말까지 한 달 더 연장됐습니다. CDC의 마지막 연장 조치로 렌트비를 못 내고 있는 600만 세입자들이 7월 말까지는 살던 집에서 쫓겨나지 않도록 보호받게 됐습니다. 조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렌트비를 내지 못한 세입자 600만 가구나 살던 집에서 강제로 쫓겨날 위기에 내몰렸다가 7월 말까지 한 달 더 시간을 벌게 됐습니다. CDC 연방질병예방통제센터는 6월 30일자로 만료되는 연방 차원의 eviction moratorium, 즉 강제 퇴거 중지령을 7월 31일까지 한 달 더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CDC는 백신 접종이 완료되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감염 위험을 막기 위해 강제 퇴거 중지령을 한 달 연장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렌트비를 못 내 6월 30일 이후 강제 퇴거당할 위험에 내몰리던 600만 세입자 가구가 일단 7월 말까지 한 달 더 보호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한 달 연장이 마지막 연장이 될 것으로 CDC는 시사했습니다. 강제 퇴거 중지령은 코로나 사태의 변화와 법적 소송으로 더 이상 연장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금융기관이나 소유주, 아파트먼트 회사들은 고의로 렌트비를 안 내는 경우도 있는데 이들을 강제 퇴거시키려 해도 eviction moratorium 때문에 가로막혀 막대한 재정 피해를 입고 있다며 법정 소송을 걸어 승소했으며 현재 연방대법원에 가처분 소송이 계류돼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법정 소송에서 추가 연장할 동력을 상실했으나 연방의회가 승인한 세입자 지원금 460억 달러가 집행되는데 시간이 걸리고 있다는 이유로 이번에 마지막으로 한 달 더 연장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두 차례에 걸쳐 밀려있는 렌트비를 탕감시켜줄 수 있는 세입자 지원금 460억 달러를 조속히 집행토록 독려해 4월 말까지는 밀린 렌트비를 대납해줌으로써 자동적으로 강제 퇴거 대상을 없애주는 조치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모기지를 내지 못하고 있는 내 집 소유자들은 상환 유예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 만료되지만 foreclosure 절차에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른 시일 내 내 집에서 쫓겨나는 일은 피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 집 소유자들에 대해서도 연방에서 100억 달러를 지원해 적어도 상환유예 혜택을 더 연장해줄 여지가 있기 때문에 모기지 회사들이 보호 조치를 연장할 가능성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모기지를 내지 못하고 있는 내 집 소유자들은 210만 가구에 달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조현우입니다.
미 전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41만 1,000건으로 2주 연속 40만 건을 넘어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다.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1,484만 5천여 명으로 3,700여 명 소폭 늘어나 고용 개선이 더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사태에서 탈출하고 있는 미국의 경제지표 가운데 가장 속도가 느린 고용지표가 역시 느림보 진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새로 접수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지난주 41만 1,000건으로 연방노동부가 발표했습니다. 이는 수정된 전주의 41만 8천 건에서 7천 건 줄어든 것이지만 경제 분석가들의 예상치 38만 건을 훨씬 웃돈 것입니다. 특히 2주 연속 40만 건 이상을 기록한 것이어서 제자리 걸음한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지역에선 메릴랜드에서 만여 건이 청구돼 200여 건 줄어들었고 버지니아는 7,500건으로 400건 감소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캘리포니아는 6만 5천 건 청구됐으나 3,300건 줄어들었습니다. 뉴욕은 1만 8천여 건으로 1,100여 건 감소했고 플로리다는 6,800건으로 3,100건, 조지아는 2만 건으로 2,500건 각각 줄었습니다. 반면 최근 실업수당 청구가 급증하고 있는 펜실베니아는 44,100건이나 신청돼 전주보다 14,500건 더 늘어났습니다. 텍사스도 22,600건으로 860건 늘어났습니다. 이와 함께 2주 정도 늦게 집계되고 있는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전체 1,484만 5,500명으로 전주보다 3,800명 소폭 증가했습니다. 주별 고용보험으로 지급하고 있는 레귤러 실업수당은 328만 명으로 3만 명 감소했습니다. 자영업자, 임시직들이 받고 있는 연방실업수당 PUA는 595만 명으로 17만 5천 명 줄었습니다.
이에 비해 장기 실직자들이 연장해 받고 있는 연방실업수당 PEUC는 527만 명으로 10만 8천 명 늘어났습니다. 메릴랜드가 7월 3일 연방실업수당을 종료하는 등 미 전역에서 공화당 소속 주지사들이 있는 25개 주는 주당 300달러씩 지급해온 연방실업수당을 9월 6일이 아닌 두 달여 일찍 끝내고 있어 410만 명이 연방실업수당을 상실하게 됩니다. 미국 내 카운티 10곳 중에서 4곳이나 내 집 마련이 극히 어려운 주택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전체 569개 카운티들 중에서 65%는 주택가격이 10% 급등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에서도 대도시 인근의 주택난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내 전체 569개 카운티들의 주택 상황을 조사한 결과 10곳 중에 4곳이나 주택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CBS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특히 내 집 마련이 어려운 카운티들은 지난해에는 205개 카운티였는데 지금은 242개 카운티로 20%포인트나 급증했습니다. 주택난이 심한 카운티들에 사는 인구는 2억 5천만 명이나 됩니다. 주택난을 겪고 있는 카운티들에서는 근년 들어 주택 가격이 급등하고 수요에 비해 공급량이 크게 부족해 소득의 28% 이상을 투입하고도 내 집 마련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뉴욕시 브루클린 지역을 포함하는 킹스 카운티는 소득을 100% 다 쓰고도 내 집 마련이 어려워 미 전국에서 최악의 주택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샌프란시스코를 포함하는 캘리포니아 마린 카운티도 소득의 80% 이상을 써야 집을 마련할 수 있어 두 번째 어려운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캘리포니아 산타크루즈 카운티는 76%, 뉴욕 퀸스 카운티는 69%를 써야 내 집 마련이 가능해져 심각한 주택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는 내 집 마련에 자신의 소득에서 28% 이하를 투입해야 양호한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택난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주 원인으로는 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고 8천만 명에 달하는 25세에서 40세 사이인 밀레니얼 세대가 대거 내 집 마련에 나서 수요가 크게 늘어나는 데 비해 공급량은 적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주택 공급량이 수요에 비해 20%나 적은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대도시 지역일수록 부동산 매물이 나오면 오퍼들이 10여 개나 쇄도하고 있으며 전액 현금으로 지불하겠다는 all cash 오퍼와 어떠한 비상대책도 요구하지 않는다는 무조건 오퍼까지 몰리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미국민들의 기대 수명이 지난해 1.8년 감소해 76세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제2차 세계대전 때에 이어 가장 큰 감소를 보인 건데요. 미국은 16개 고소득 국가에 비해 기대 수명이 8.5%나 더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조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의 기대 수명을 가장 크게 감소시켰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버지니아 커먼웰스 대학 BCU의 연구에 따르면 한국, 프랑스, 영국을 포함한 16개 고소득 국가의 사망 통계를 비교한 결과 미국의 전체 기대 수명이 지난 2년 사이에 78.7세에서 76.9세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1.8년 줄어든 것으로 1943년 이후 가장 큰 감소입니다. 이러한 수치는 인종별로 크게 차이가 났습니다. 백인 미국인의 기대 수명은 지난해에 1.3년 감소해 기대 수명이 평균 76년으로 내려갔습니다. 반면 아프리카 미국인 남성의 기대 수명은 3.25년 감소하고 히스패닉계 미국인 수명은 3.8년 줄어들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포함한 16개 고소득 국가에 비해 기대 수명이 8.5%나 줄어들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기대 수명 단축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로 보지 못한 규모입니다. 전문가는 이 원인으로 오래전부터 미국의 공중보건 시스템이 잘 구축돼 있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기대 수명은 한 국가의 의료 시스템, 개인 건강 행동, 사회적 및 경제적 요인, 물리적 및 사회적 환경, 공공정책 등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러한 의료 시스템 문제는 미국의 수년 동안 다른 국가에 뒤처지게 한 요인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위 요소들을 개선한다고 해도 다른 고소득 국가 수준으로 기대 수명을 올리기까지 적어도 수십 년이 걸릴 것으로 전문가는 내다봤습니다. WKTV 뉴스 조현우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